네, 안녕하세요. 바로 Q&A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장면 묘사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합니다. 전혀 모르는 분야, 그래서 생소한 소설 속 장면을 어떻게 묘사하시는지요? 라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사실 묘사는 많이 써봐야 느는 거기는 해요. 그런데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별로 도움이 안 될 테니까요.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지금 질문 들어온 거는 모르는 장면에 대한 묘사 이야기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 이야기를 하기 전에 묘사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알고 있는 장면 혹은 눈으로 보고 있는 장면에 대한 묘사인 거죠. 이게 묘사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팁은 처음부터 이렇게 줄글 형식으로 완벽한 문장의 형태로 쓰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그 상황 아니면 사람 혹은 어떤 배경 같은 거를 묘사를 할 때 특이점이 있잖아요. 그 특이점을 짧게 나열을 해보시고 그거를 줄글로 다시 바꾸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사람의 외모를 묘사하는 거다 하면은 눈이 그만이고 머리가 붉은색이고 얼굴형이 날카롭고 눈매 끝부분이 살짝 올라가 있거나 어떻게 되고, 여기에 더 추가를 하자면 눈웃음을 지을 때 그 모양이 어떻고, 이거는 누구나 다 쓸 수 있거든요. 이게 처음부터 바로 문장의 형태로 완벽하게 쓰는 건 어려워도 이런 식으로 쓰는 거는 글을 처음 쓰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나열을 하신 다음에 문장으로 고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나열을 한 거를 이게 만약 상대방의 외모 묘사다 이러면은 이렇게 나열을 한 다음에 내가 주인공 시점인 것처럼 해서 내 시선에 맞게 위에서부터 그냥 천천히 차례대로 매끄럽게 문장을 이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살짝 조미료 같은 거를 추가를 하자면 비유 같은 걸 넣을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핏빛 같은 눈, 토끼 같은 목, 고양이 같은 얼굴상 이런 식으로요. 눈으로 보이거나 아니면 아는 것에 대한 묘사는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배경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묘사를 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짧게 쓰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게 묘사라는 게 약간 독자님들한테 정보를 전달을 해주는 거잖아요. 이게 괜히 길게 주절주절 뽑아내면은 약간 피로감이 드는 것 같아서요. 네, 그래서 저는 문장을 간결하게 쓰려고 하는 편이에요. 오히려 묘사는 말 그대로 정보를 전달을 하는 거니까 여기서 썼던 거를 그냥 짧게 짧게 짧은 문장으로 뭐는 뭐뭐고 뭐는 뭐뭐고 이렇게 해서 하는 편이 훨씬 더 읽을 때 개인적으로 좀 더 편하고 가볍고 수월하고 받아들이기 쉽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거 계속 말씀드릴게요. 채널명도 작가의 혼잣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구상에 존재하는 많은 작가님들 중에 단 한 명에 불과한 개인의 의견이라는 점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안 맞는 분도 계세요. 안 맞는 분은 그냥 듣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하시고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이게 지금 유튜브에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작법이나 아니면 글쓰기 강의 같은 그런 채널들이 있잖아요. 그거랑은 약간 좀 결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오늘의 원래 주제인 모르는 장면에 대한 묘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게 모르는 장면이라고 하면 보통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말 그대로 내가 모르는 배경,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모르는 상황 혹은 경험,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질문을 해주신 분은 후자의 경우를 물어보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일단 둘 다 이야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 내가 모르는 배경. 이거는 말 그대로 주로 장소를 뜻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가보지 않은 곳, 뭐 해외의 어떤 장소를 써야 하는 상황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아니면 어떤 건물의 내부와 같은 특정 장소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죠. 근데 사실 이거는 요즘 좀 간단하기는 해요. 왜냐면 유튜브나 브이로그나 아니면 방송이나 사진 등으로 자료를 접할 기회가 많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내가 모르는 장소나 배경이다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튜브 브이로그나 아니면 다큐멘터리, 사진 영상 매체를 이용해서 그거를 보고 눈으로 실제로 보면서 묘사를 하는 편이에요. 여기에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road view라고 하죠. 구글 맵에 보면은 네이버 지도에도 있는데 이게 해외에서도 돼서요. 특정 장소를 선택을 하면은 화살표로 이렇게 마치 거리를 걷는 것처럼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꽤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 중 하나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로 그냥 길거리 돌아다니는 것처럼 그거를 되도록 자연스럽게 묘사로 표현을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모르는 상황 혹은 경험, 이게 문제인데요. 말 그대로 내가 미처 경험을 하지 못한 혹은 잘 모르는 분야에 대한 묘사인 거죠. 이게 여러 가지 예시가 있겠지만 뭐 예를 들면 전쟁신이라든가 아니면 판타지 세계관이면은 더 그럴 거고요. 뭐 작가라고 해서 다 연애 중인 거는 아닐 테니까요. 더 나아가서 15금 혹은 19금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특정 분야를 다루는 회사나 직장도 있겠죠. 예를 들어 의사, 검사, 변호사 같은 전문직 이야기도 있을 거고요. 이게 예시가 너무 많으니까 이것도 좀 분류를 해서 말을 해볼게요. 일단 전쟁씬이나 아니면 15금, 19금 이게 모르는 장면인데 특히 경험과 관련된 부분은 못 쓰거나 어려운 게 좀 당연해요. 왜냐하면은 나한테 그 경험이 없기 때문이에요. 즉 내 머릿속에 이미지가 확실하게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손으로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좀 당연한 이야기이기는 해요. 내가 모르는 거를 쓸 수 있다는 건 약간 좀 마법 같은 이야기랄까요? 어쨌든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상상력으로 어떻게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좀 전에 저는 아는 부분에 대해서 묘사를 할 때 일단 이렇게 짧게 특이점에 대해서 혹은 특성에 대해서 미리 정리를 하고 이거를 글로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 경우에는 아는 부분은 이렇게 묘사를 해요. 지금도. 아는 부분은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반대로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묘사를 할 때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주절거린다고 하는데 생각 없이 그냥 막 쓰는 편이에요.
여기서 막 쓴다는 거는 그냥 진짜 그냥 앞에 문장이 안 맞더라도 뒤에 문장이 안 맞더라도 어떤 장면을 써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그냥 두서없이 그냥 막 써준 거예요. 왜냐면은 이 중에 뭐가 맞는지 나는 모르니까요. 명확하지 않으니까. 일단 내 기준 쏟아낼 수 있는 거를 전부 다 쏟아낸 다음에 줄이고 다듬는 방법으로 저는 묘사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조금 어렵더라고요. 일단 내가 모르는 분야를 묘사하는 것도 힘든데 초반에 어떤 게 옳고 어떤 게 그른지 판단하려니까 그게 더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대충 이러지 않을까라는 방식으로 가볍게 접근을 한 후에 이렇게 막 써요. 그런 다음에 그 안에서 남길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는 날리거나 수정을 하는 거죠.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건 제가 개인적인 팁이 있는데요. 의사나 변호사 혹은 내가 모르는 직업 쪽, 그쪽에 대한 묘사를 해야 한다고 썼을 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자료조사를 많이 하는 게 베스트기는 해요. 뭐 이것도 드라마나 브이로그, 영화 혹은 칼럼 아니면 블로그에 글을 올리시는 분도 계세요. 뭐 등등 접할 수 있는 매체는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 다음에 상상력을 동원해서 쓰시면 돼요. 네, 근데 이게 내가 아무리 자료조사를 많이 해도 글로 쓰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아니 힘들 거예요 아마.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론하고 실전은 조금 다르잖아요. 뭐 어떤 상황에서 뭐 이런 처치를 한다, 뭐 이런 정보는 알았는데 이걸 대사로 쓸 때 과연 이 대사가 적합한지 어색하지 않은지 자연스러운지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 우리는 조금 힘들다는 얘기죠. 왜냐면 우리는 모르니까요. 그냥 자료만 알고 있으니까. 실제로는 저런 말 하지 않는데 라는 댓글이 달리면 어쩌나 라고 걱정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예요. 근데 아는 것처럼 써야 되는 게 또 작가의 입장이기는 하죠. 네, 그래서 개인적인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저는 이 경우에 챗 GPT를 쓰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네, 여기 보면은 지금 신호등인데 보랏빛 불빛이라고 일부러 썼죠. 그리고 이 앞에 소설을 쓰고 있는데 질문 중 다음 문장에 오류가 없는지 확인해줘. 이렇게 쓰고 이걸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나오죠. 문장 자체는 자연스럽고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지만 보랏빛 불빛이 깜빡이는 신호등이 현실적으로 존재하는지 의문이 생겨. 신호등 색상 문제. 일반적인 신호등은 빨강, 노랑, 초록의 삼색 체계를 따른다. 다른 예시로 들자면은 의학적인 상황이다, 응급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 이거를 좀 바꿔줄게요. 혈압 200에 700, 맥박 1000, 산소 포화도 120, 아세톤 이렇게 바꿨을 때 검색을 하면은 네, 이렇게 떠요. 혈압 200에 700, 혈압 수치가 비정상적이어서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지 모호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수축기 이완기로 표시되며 200, 700 같은 수치는 정상 범위가 아닙니다.
혈압 200에 120처럼 수정하는 것이 적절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가 이렇게 잘못된 부분을 찝어주고 아니면 더 나아가서 그 부분을 이렇게 수정하는 게 좋겠다라고 수정까지 해줘요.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모르는 직업 혹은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쓸 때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자료조사를 해라. 자료조사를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상상력을 발휘를 해서 일단 써보고, 그리고 그 쓴 거를 이게 자연스러운지 아니면 옳은지 틀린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 부분만 GPT한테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 가지 주의를 드리고 싶은 게 사실 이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좀 고민을 좀 했는데요. 왜냐면 이게 부작용이 좀 심해요. 제가 그걸 직접 보기도 했거든요. 이게 챗GPT한테 어떤 상황을 주고 주인공 성격이 이렇다 하고 소설을 좀 써줘 라고 하면은 얘가 실제로 글을 써줘요. 네, 저도 한번 해봤고요. 네, 근데 글을 써주는데 이게 약간 좀 텅 빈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식으로 글을 써줘요. 영혼이 없는 느낌? 그러면 이제 그거를 다시 수정을 하면 되지 않냐? 그럼 작업 속도도 빨라지지 않겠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거기에 너무 의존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좀 빨리 필력이 떨어져요. 제가 이걸 어떻게 알고 있냐면은 이 방법을 알고 있는 지망생 동생한테 알려준 적이 있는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를 안 줬어요. 왜냐면 설마 그렇게 쓸 줄도 몰랐고. 근데 글의 호흡이라고 하죠. 그게 몇 주 사이에 약간 좀 기괴하게 이 챗GPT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 냄새가 나게 바뀌더라고요. 챗GPT 느낌의 문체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요게 무료니까 한번 시험해보시면은 아실 텐데 반짝이는 감정이 들어가 있지 않고 뭔가 소설 형태를 띠고 있는데 무미건조한 느낌? 약간 좀 속이 빈 버석버석한 과자를 먹는 느낌? 그 지망생 그 동생 걔가 그냥 노트북으로 쓴 글인데도 이상하게 이렇게 바뀌어 있더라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변해버리는 느낌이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이걸 생각을 한 게 이게 이 친구가 프로 작가가 아니라 지망생이거든요. 만약 프로 작가면은 좀 결과가 달랐을까라는 생각도 좀 가지고 있기는 해요. 왜냐면은 이 친구는 아직 지망생이니까 본인만의 문체가 없거나 아니면 확정되지 않은 상태인 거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이거를 써서 나도 모르게 이게 닮아간 건지 아니면 프로 작가여도 여기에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 내 필체를 잃게 되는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 잘 모르겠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걸 보고 느꼈던 게 왠지 좀 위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는 용도로만 쓰는 건 좋은데 얘한테 너무 의존을 해서 문장 자체를 창작하려고 하는 시도는 되도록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한 번 빠지면 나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상관없는 이야기인데 더 얘기를 해보자면 이게 좀 그게 무섭더라고요. 이게 맨 처음에 AI가 나온다고 했을 때 어디까지 되겠나 싶어서 저도 글을 써보게 시켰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보니까 감정이 들어가는 건 안 되고 약간 흉내내는 느낌이구나라는 게 느껴졌거든요. 특히나 이게 그냥 판타지나 그런 거면 모르겠는데 저는 주 장르가 로맨스니까요. 이게 감정은 없는데 있는 척하는 로맨스 글이 조금 이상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동생이 이거를 사용하는 걸 보니까 이게 AI라는 게 현재 기준으로 실력을 따라잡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1시간 걸릴 글을 얘는 그냥 뭐 몇 초 만에 완성을 해주니까. 이 편의성에 너무 의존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내 수준이 이 정도면 이 AI가 순식간에 내 수준을 따라서 이게 잡아먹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 편의성에 너무 의존을 하다 보니까 내 스스로의 창작력이 오히려 퇴화돼서 얘랑 나란한 선상에 놓이는 게 아닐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뭐 그림으로 따지자면 내가 3일에 걸려서 완성한 그림의 완성도가 100%인 그림이 있다고 했을 때 AI한테 이걸 맡겼을 때 얘가 10초 만에 완성한 그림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완성도가 70%예요. 이 경우 이게 효율을 위해서 AI 기준에 맞춰서 70으로 확 내리고 이제 내 스스로 타협을 해서 시간을 단축을 시키는 거죠. 네, 그러면은 결국에는 내 완성도가 낮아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더 잘할 수 있는데 속도에서 얘한테 못 이기니까 타협을 하고 그 한계와 기준치를 스스로 확 낮추는 느낌. 제가 그걸 보면서 느낀 거는 대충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흘러 들으세요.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망상글이에요. 저도 이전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는 현재 효율을 위해서 저도 타협을 하고 있으니까요. 단지 이 타협을 어떻게 하면 더 나한테 딱 적당하게 알맞게 맞출 것인가, 그거에 대한 고민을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한 이야기고요. 요약을 하자면 묘사는 일단 많이 써봐야 느는 거다. 그러니까 많이 써봐라. 그리고 아는 장면을 쓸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일단 쓰기 전에 이렇게 간단하게 특징을 나열을 하고 그 다음에 문장으로 매끄럽게 만들어봐라. 그리고 모르는 장면을 쓸 때는 되도록 자료를 많이 참고하며 마지막 확인 과정 정도에서는 AI의 도움을 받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하지만 우리는 글을 쓰는 창작자인 만큼 거기에 너무 의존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한다. 다시 돌아와서 결론은 많이 작업해보는 게 가장 베스트이다. 대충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다른 질문들도 지금 영상을 찍어서 작업 중이니 순차적으로 올리도록 할게요. 일상 브이로그 영상도 편집을 하고 있기는 한데 업로드 주기를 좀 명확하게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고민 중이에요. 예를 들어서 Q&A 작가의 혼잣말 영상을 3편 하고 일상 브이로그를 한 편 이렇게 할 건가, 아니면 평소에는 작가의 혼잣말 영상을 올리고 지금 이게 10일 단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매월 말이나 초에 일상 브이로그를 별도로 올리는 식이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럼 또 다른 궁금하신 부분이나 같이 이야기 나눠봤으면 싶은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순차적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네.